전산세무 2급 교재 107페이지에 전산세무 2급 93회 기출문제 소득세실무 문제 5-1번. 다음 자료를 보고 미원인 영업사원 이희민의 필요한 수당공제 등록, 수당공제 등록하고 4월분 급여자료 입력 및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작성하시오. 4월 급여 명세 내역이 나왔고요. 추가 자료 및 요청사항 보니까 4월분 급여 지급일은 4월 30일이고 주요 수당 내역을 보니까 식대, 당회사는 식사를 별도로 제공하지 않는다. 식사를 별도로 제공하지 않으면 식대 10만 원까지는 비과세죠. 그지? 10만 원까지 비과세. 자가운전 보조금은 직업명의의 차량을 소유하고 있고 그 차량을 업무 수행에 이용하고 있다. 또한 시내 교통비를 별도로 지급하지 않고 있으니까 실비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가운전 보조금도 비과세. 비과세. 모든 수당은 월정액, 정기에 해당한다. 생산직이 아닐 때는 월정액 뭐 이건 큰 의미는 없죠. 그지? 나중에 그 월정액은 통상임금인가 뭐 그런 거 계산할 때는 필요하긴 한 것 같더라고요. 월정 정기에 해당하고 급여대장 작성 시 과세 여부를 판단해서 필요한 수당은 추가 등록하고 사용하지 않는 수당은 사용 여부를 모두 부로 변경하며 급여 명세서에 제시된 항목 및 금액이 표시될 수 있도록 작성한다. 공제 내역은 불러온 데이터를 무시하고 직접 작성하고 전월 미환급세액이 12만 6천 원이 있대요. 그림 파일이 없어졌을까? 일단은 급여자료 입력. 원천 징수의 근로소득관리에 급여자료 입력 들어가셔서 왼쪽 상단에 수당 등록과 공제 등록, 수당 공제 누르셔서 기본급여 있고, 상여는 없고 직책수당 없고 월차수당 없고 식대 여 비과세, 자가운전보조금 여 비과세, 직책하고 월차도 있네요. 직책수당 여, 월차수당 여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모든 급여는 모든 수당은 다 월정액이래. 월정액. 그러면 직책수당도 정기, 월차수당 정기, 식대 정기, 자가운전보조금 정기.
예, 자가운전 보조금이나 야간근로수당은 정기로 바꿔도 부정기로 인식해요. 프로그램이. 여기까지 하고 공제 등록하셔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 있고 소득세나 지방소득세는 등록할 필요가 없고요. 확인하신 다음에 귀속은 4월달, 급여 지급일은 4월 30일, 이임인의 기본급, 상여는 부로 안 했나? 아, 통상임금 여부구나. 여기 통상임금 여부. 사용 여부는 부. 여기를 저기 안 봤구나. 사용 여부 부. 야간근로 부. 됐죠. 기본급이 400만원, 직책수당은 30만원, 월차수당은 60만원, 식대는 10만원, 자가운전보조금 20만원, 국민연금 21만 8,700원, 건강보험료 16만 3,410원, 장기요양보험료 16,740원, 고용보험료 39,200원, 예, 소득세 33만 6,440원, 지방소득 33,640원 됐고, 여기까지 하고, 예, 근로소득관리에 위해서 세 번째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들어가셔서, 예, 귀속은 4월이고 지급도 4월이면 엔터를 쭉 쳐주시면, 예, 다 4월 나와요. 그러면 근로소득 간이세액 조견표에서 한 명, 예, 490만원 지급하면서 33만 6,445 원천징수 됐다 이런 얘기고, 왼쪽 하단 12번, 예, 전월 미환급, 왼쪽 하단 12번 전월 미환급세액에 12만 6천원, 예, 입력하면, 예, 이번 달에 원천징수한 금액하고 상계 처리해서, 예, 조정하고 실질적으로 이제 21만 440원만 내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예, 저장 버튼은 따로 없고, 예, 종료할 때 저장하기냐 물어보면 저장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clears throat> 다음은 사원 최수정의 연말정산을 위한 자료이다. 부양가족은 별도의 소득이 없고, 부양가족 별도의 소득이 없으니까 부양가족 소득제는 안 걸리죠. 최수정과 생계를 같이 하고 있다. 사원 등록. 부양가족 명세 탭에서 부양가족을 입력하고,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해서 월세 주택임차 탭과 연말정산 입력 탭을 작성하시오.
단 최수정의 총급여액이 5천만 원이기 때문에 예, 월세세액공제 가능하죠. 월세세액공제하고 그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에서 도서문화 공연, 그지? 예, 요 두 가지는 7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야 됩니다. 그럼 일단은 예, 부양가족 현황이 나왔는데 예, 본인은 무조건 예, 기본공제 대상자고 본인이 여성이네, 여성. 과세기간 종료 현재 무주택자이며 한부모에 해당이 된대. 한부모. 한부모고 무주택자. 본인의 직계존속은 예, 장애인 복지법에 따른 장애인이고 장애인은 예, 연령은 안 보고 직계비속 최한나는 초등학교 취학전 아동입니다. 주민번호는 정상적인 것을 가져간다. 일단은 사원 등록에 가야 되겠죠? 사원 등록에 가셔서 최수정의 부양가족 명세 가져서 예, 본인은 기본공제 대상자고 한부모에 해당됩니다. 한부모, 한부모 여, 예, 경로나 장애인은 아니고요. 두 번째 직계존속은 예, 1번 윤여선, 주민번호가 63 0132. 주민번호를 잘못 넣나 보다, 그지? 1월 32일이 올 수가 없잖아, 그지? 22일이네. 여기 교재를 잘못해놨네, 교재를. 1월 32일이 아니라 1월 22일. 예, 630 122 2184 321. 장애인이죠, 장애인? 장애인은 연령 안 보기 때문에 소득에만 안 걸리면 기본공제 가능하고 장애인 추가공제, 예, 장애인 복지법상 장애인, 그 다음에 직계비속은 4번 최안나, 주민번호가 15 0203 예, 3954210, 7살이고요. 예, 소득 없으니까 예, 기본공제 가능하고 자녀세액공제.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됐고, 근로소득관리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들어가셔서 4번에서 F2 눌러서 최수정 무주택 세대주고 총급여가 7천만 원 안 되니까 월세세액공제 가능합니다. 월세 주택임차 탭 가셔서 임대인명은 홍현우, 주민번호가 760103 1234567, 유형은 F2 눌러서 단독, 면적은 60제곱미터, 주소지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판교동 5, 개시일이 임대기간 2022년 1월 1일부터 2023년 12월 31일까지 2년간 월 임차료가 70만 원이고 1년간 임차료가 12개월에서 840만 원이고요. 공제 대상 금액은 알아서 반영이 되고 됐을까요? 연말정산 입력 탭 가셔서 월세 세액공제는 안 되나 보네. 급여 연간 월세액이 840만 원. 여기 나오는 금액들은 알아서 계산이 되는 거예요. 알아서. 연말정산 입력 탭 가셔서 월세 세액공제 안 받아도 지금 입력한 것만 가지고도 근로소득세액공제, 자녀세액공제 하고 나면 낼 세금이 없네. 그래서 공제가 안 되는 거네. 참고로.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및 기타 자료, 아래 신용카드, 직불카드, 현금영수증 사용액은 모두 최수정 본인 명의의 증빙이라고 가정한다. 최수정의 2022년도 기성 연말정산 자료, 아래 신용카드, 직불카드, 현금영수증 사용액은 모두 최수정 본인 명의의 증빙.
그러면 신용카드 등 사용해 가셔서 안경구입비 또 공제 가능하고 직불카드 가능하고 현금영수증, 중국어 학원비도 가능하죠. 그 왼쪽에 42번 신용카드 등 사용액에서 노란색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신용카드에 2천만 원, 직불카드는 전통시장에 40만 원, 그러면 직불카드에는 140만 원에서 40만 원 빼니까 100만 원, 현금 영수증은 120만 원. 원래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는 소득 제한 있고 연령 제한 없는데 본인은 소득과 연령 보지 않는다. 그지? 다 입력했고요. 확인하시고 보장성 보험료. 보장성 보험료는 소득 제한 있고 연령 제한 있어요. 그지? 일반 보장성 보험료. 지금 다 이거 본인에 대한 거구나. 다 본인. 최수정 본인. 보장성 되고 장애인 되고 저축성 보험은 안 되고. 윤여성께 여기 나온 이유 아시겠죠? 원래가 보장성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는 누가? 거주자 본인, 최수정이 지출해야 되니까 원칙은. 오른쪽에 보장성 보험료 가셔서 일반 보장성에 100만 원, 그 다음에 장애인 전용 보장성에 200만 원. 저축성은 안 되고, 여기서는 실손 일반 보장성 보험료 밑에 있는 실손 의료보험 뺐는데 원래가 의료비에 실손 의료보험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얘가 이렇게 밑에 나왔다는 얘기예요. 어? 의료비에서 나와야 되는데 보험료에서, 그러니까 출제자도 뭔가를 헷갈린 것 같아. 출제자도. 아니면 자기가 틀렸어도 나는 이걸 함정이라고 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의료비. 본인 거니까 의료비 가능하죠. 60만 원인데 우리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는 1인당 얼마까지? 50만 원까지인데 실손 의료보험 지원받은 거 있으면 걔를 뺀 나머지. 그러니까 여기에 실손 의료보험은 사실은 안경에 대한 실손 의료보험이 아닙니다. 다른 거 있잖아. 다른 의료비를 내가 지출하고 실손 의료보험 청구해서 돈을 받았는데 이번 연도에 의료비로 안경 구입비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거기서 이제 차감한다는 얘기야. 안경 구입비에 대해서 실손 의료보험이 나온 게 아니라 원래 이해갈까요? 무슨 얘기인지. 그러면 실손 의료보험 있으면 이렇게 뺀 금액이 50만 원 초과할 때는 50만 원만 넣는 거고 뺀 금액이 50만 원 안 되면 그 금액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의료비는 무슨 명세, 무슨 가족 탭? 부양가족 탭 가셔서 의료비에서 더블 클릭하시고 성명에서 F2 눌러서 최수정, 증빙코드는 국세청장, 금액은 60만원, 실손 의료보험이 30만원. 그래서 여기 빼면 50이 안 되니까 공제 가능한 거죠, 그지? 의료보험까지, 실손 의료보험까지 빼고 나서 50만 원이 안 되니까 이거 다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확인하시면 되고, 교육비. 본인은 그 원격대학 가능하죠. 사이버대학교. 사이버대학도 원래 본인 말고도 되는구나. 저기 시간제가 본인만 되는 거지. 시간제가. 그지? 학원비는 돼요? 안 돼요? 학원비는? 안 되죠. 학원비는 누구만? 취학전 아동만? 취학전 아동만. 현금 영수증 결제했을 때 현금 영수증은 됩니다. 교육비가 안 되는 거지. 그지? 요 120만 원 이미 현금 영수증 포함이 돼 있고, 그러면 교육비에는 중국 학원비 넣을 필요는 없고 원격 대학만 넣어주시면 돼요. 연말정산 입력탭 가셔서 교육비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본인 전액에다가 200만 원 넣어주시면 되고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윤여선의 2022년도 기성 연말정산 자료, 의료비. 의료비는 원래가 소득 제한도 없고 연령 제한도 없어요. 근데 지금 윤여선이나 최한나나 둘 다 소득 연령 걸리지 않아요. 기본공제 대상자입니다. 그래서 원래 의료비 이거 누가 내야 돼? 원래는 이 돈. 최수정이 내야 되죠? 최수정이 내야 되는데 지금 윤여선이 냈다고 하더라도 윤여선이 소득 제한에 걸리지 않는다면 최수정이 낸 걸로 본다. 그래서 공제 가능합니다. 어차피 윤여선 소득 제한 안 걸리니까. 그럼 의료비는 소득명세 탭 가셔서 부양가족 탭 가셔서 의료비에서 더블 클릭, 두 번째 칸에서 F2 눌러서 직계존속 국세청장 금액은 120만 원 넣어주시면 되고요. 실손의료보험금은 없고 확인하시고, 교육비는 안 되죠. 그지? 교육비는 소득 제한 있고 연령 제한은 없고 누가 쓴 거 안 된다. 존속에 쓴 거 안 됩니다. 그래서 안 되고 최한나. 예, 어차피 최한나는 소득 연령 안 걸리기 때문에 교육비 가능하고 의료비도 가능합니다. 건강진단. 그러면 교육비 연말정산 입력에 교육비에서 더블 클릭하시고 취학전 영유아니까 취학전 어린이집 취학전 지출금액에 50만 원 넣어주시면 되고 확인하시고 의료비는 부양가족 탭 가셔서 의료비에서 더블 클릭 세 번째 칸에서 F2 눌러서 최한나 국세청장 금액은 50만 원 됐나요? 여기까지 해서 93회 기출문제 소득세 실무가 다 끝났고요.